Welcome to MissileX. 메르세데스 2026 럭셔리 카는 단순히 새로운 자동차 모델이 아니라 메르세데스 벤츠가 오랜 세월 동안 축적해온 기술력과 미래지향적 비전을 모두 담아낸 걸작이다. 이 차량은 첫눈에 보는 순간부터 사람을 압도하는 존재감을 지니며, 그 강렬한 레드 컬러의 차체는 빛의 각도에 따라 미묘하게 변화하는 고급스러운 광택을 뿜어낸다. 차체 디자인은 바람의 흐름을 연구하여 개발된 최첨단 공기역학적 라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속도를 높일수록 안정적으로 도로에 밀착되는 느낌을 준다. 프론트 부분에는 전면을 가득 채운 크롬 그릴과 다이아몬드 패턴이 적용된 새로운 로고가 자리하고, 여기에 최신 디지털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결합되어 미래 도시의 야경 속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한다. 차량의 측면부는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매끄러운 곡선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보는 이로 하여금 단번에 럭셔리 스포츠 세단임을 느끼게 한다. 길어진 휠베이스는 실내 공간을 넓히는 동시에 차체의 안정성을 높여 장거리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승차감을 보장한다. 사이드 미러는 기존 거울 대신 카메라 기반의 디지털 미러로 교체되어 공기저항을 줄이고 사각지대를 완벽하게 보완한다. 후면부에서는 입체적인 LED tail lamp가 독창적인 라이트 시그니처를 만들어내며, 고급스러운 dual 크롬 배기 파이프와 리어 디퓨저가 스포츠카에 버금가는 힘과 우아함을 동시에 강조한다. 실내 공간은 한마디로 미래적이면서도 예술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곡선형 패널로 구성되어 있으며, 초고해상도 OLED 디스플레이가 운전석 전체를 감싸듯 이어져 있다. AI 기반의 음성인식 시스템은 운전자의 목소리와 습관을 학습해 최적의 주행 환경을 제공하며, 제스처 컨트롤 기능은 단순한 손동작만으로 음악 재생, 내비게이션 조작, 조명 조절이 가능하다. 스티어링 휠은 프리미엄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그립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다. 승객석 또한 탑승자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설계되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가 최소화되며, 시트 내부에는 마사지 기능과 온열 및 통풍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계절과 상관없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다. 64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 시스템은 승객의 감정 상태와 상황에 맞춰 자동으로 변하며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있는 듯한 아늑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제공한다. 오디오 시스템은 세계적인 하이엔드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해 개발된 것으로 3D 서라운드 음향을 통해 음악, 영화, 혹은 단순한 엔진 사운드까지도 놀라울 정도로 생생하게 전달한다.
보닛을 열면 그 안에는 미래적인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동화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다. 메르세데스 2026 럭셔리 카는 강력한 출력과 친환경적인 주행을 동시에 실현하는 powertrain을 갖추고 있으며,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폭발적인 가속력과 효율적인 연비를 동시에 제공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초대에 도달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배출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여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빠르고 고급스럽기만 한 것이 아니라 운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다. 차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은 고성능 센서와 레이더, 카메라, 그리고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결합된 형태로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